예, 물가가 너무 많이 올라서 작년에보다는 이제 와서 살 게 너무 없는 것 같아요.
너무 많이 올랐수다. 요즘 시장 보자면 겁나 맛이 지금 계란도에 서민식품인지 너무 많이 올랐고 야채하고 고기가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시장 보기가 너무 겁날 정도로.
안녕하세요. 권미란입니다. 요즘 장바구니 물가가 많이 올라서 걱정되시죠? 특히 제주도는 물가 상승률이 전국 최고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시간을 통해서 알뜰 소비를 할 수 있는 정보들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그 첫 번째 시간 어떤 내용인지 궁금하시죠? 지금 만나러 가시죠. 요즘 주부들 사이에서 인기를 끄는 먹거리가 있는데요. 바로 로컬푸드입니다. 지역에서 생산된 농산물을 소비자에게 직접 판매하는 로컬푸드가 최근 인기를 끌면서 참여 농가도 크게 늘고 있고 시장 규모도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했을 때 기한이 작았을 때 벌레가 그래서 이제 가능하면 농약을 안 쳐가지고 이제
제주 시내 한 농가의 온실인데요. 이 농가에서도 당일 수확한 상추나 고추 같은 채소들을 인근의 로컬푸드 매장에서 직접 판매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 보니까 싱싱한 상추가 있는데 정말 맛있어 보여요.
예, 예.
여기는 상추와 또 어떤 작물들을 키우고 계세요?
여기는 엽채류 부분으로 해가지고 이제 청상추, 꽃상추, 적상추, 요거를 주적으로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작물들을 재배하고 계시네요.
네, 예.
여기 작물들을 로컬푸드로 매장에 납품한다고 들었는데 어떻게 어디로 납품하고 계신가요?
예, 예. 예, 노형에 있는 마트에서 이제 막 로컬푸드 매장이 있어가지고 저희들이 하루에 조금씩 팔량을 조절을 해가면서 하루에 한 서너 차례 이렇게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와, 매일 납품을 하시면은 소비자들은 정말 싱싱한 상추를 바로 만나볼 수가 있겠네요.
네, 예.
이렇게 로컬푸드를 납품하는 게 농가 입장에서도 도움이 되시나요?
물론입니다. 저희들이 판매 걱정 없이 매장에서 판매가 되다 보니까 저희들 그 소득 증대에는 가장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제주 시내 한 마트인데요. 이곳에 마련된 로컬푸드 매장에서는 인근 지역의 39개 농가가 생산한 각종 채소와 과일, 버섯, 그리고 가공품까지 다양한 농산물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판매된 만큼 농가에서 바로 수확해서 채워넣기 때문에 신선함은 따라올 데가 없답니다. 제가 찰옥수수 진짜 좋아하거든요. 여기 보니까 옥수수도 있고 참외도 있고 각종 채소도 있고요. 또 마트에서 흔히 볼 수 없는 비트도 여기 있더라고요. 진짜 다양하고요. 보면은 채소들이 다 신선해 보여요. 보기만 해도 뭔가 맛있을 것 같습니다. 이곳의 로컬푸드 매장에서는 중간 유통상을 거치지 않고 농민들이 직접 가격을 정해서 소비자들에게 판매하고 있는데요. 유통 수수료가 없기 때문에 농민들은 자신의 이름을 걸고 신선한 농산물을 저렴한 가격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이거 로컬푸드 코너를 보니까요. 오신 분들이 물건을 담느라 굉장히 분주하세요.
네. 네.
요새 이거 로컬푸드 코너가 그렇게 주부들 사이에서 핫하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핫한 이유는 뭔가요?
저희 인기 비결은 로컬푸드는 말하자면 지역 먹거리잖아요. 지역 먹거리라서 아주 우리 지역에 가까운 곳에서 생산된 농산물 등을 생산하는 시점과 소비하는 시점의 소요 시간이 단축되다 보니까 장거리 이동이 없어요. 그래서 신선도를 유지할 수 있고 그리고 저렴한 가격에 소비자에게 공급하다 보니까 인기가 짱인 거죠.
신선함이 이제 소비자의 사랑을 받는 이유네요.
네, 그렇습니다.
제가 저기 보니까 이 채소가 어디서 왔는지 또 어떤 분이 키우셨는지 나와 있더라고요.
네.
모두가 다 제주 지역 농산물인가요?
예, 당연하고요. 저희 그 농가 얼굴에 붙어 있는 사진들은 저희 지역에 있는 농업인들이나 인근 지역의 농업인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생산자가 누구인지 어디서 생산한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소비자한테 안심하고 먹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저렇게 정보까지 있으니까 더욱더 믿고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
이거 로컬푸드 매장에는요, 농산물만 있는 건가요?
아니요. 농산물 판매는 물론이고요. 그 가공식품도 있습니다. 농가에서 생산한 가공식품도 있고, 건나물 종류도 있고 다양하게 구비되어 있습니다. 네.
농가는 판매 유통망이 있어서 좋고 소비자는 또 저렴하게 또 신선한 제품을 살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앞으로 더 늘릴 계획은 없으신가요?
그 로컬푸드는 소비자의 선호도가 높아서 저희 그 고객님의 니즈에 맞게끔 다양한 품목의 농산물을 확대를 할 계획이고요. 그리고 현장 지도를 통해 가지고 로컬푸드 상품이 더 안전하고 신선하게 공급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농가한테는 이렇게 다양한 품목을 재배를 해서 저희가 소비자에게 제공함으로써 농가한테는 이익을, 소비자한테는 신선하고 안전한 그 농산물을 저렴한 가격으로 공급할 수 있게 최선을 다할 생각입니다.
지역 농가에서 생산한 농산물들은 자신의 이름을 걸고 판매하는 만큼 품질이 좋을 수밖에 없는데요. 농가가 직접 포장도 하고 진열과 재고 관리는 물론 가격 결정까지 스스로 하기 때문에 농가에서는 더 자부심을 갖고 소비자들에게 신선하고 질 좋은 농산물들을 제공하기 위해 더욱 노력을 쏟게 됩니다. 신선한 제철 채소들을 착한 가격으로 만나는 로컬푸드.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인 거 아시죠? 여기 로컬푸드 코너 자주 오시나요?
예. 예, 자주 애용합니다.
자주 애용하는 이유가 있다면?
어쨌든 다른 데보단 이제 물건도 좋고 싸고 신선하고 그래서 다른 이 동네 시장보다는 좀 많이 애용하는 편입니다, 여기가.
네.
일단은 가성비가 좋은 것 같고요. 일단 일반 농산물보다는 이제 소포장이 돼 있어서 예, 가격도 저렴하고 신선도가 있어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농가와 소비자 모두가 행복한 건강한 지역 먹거리 로컬푸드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 주세요. 이번 주 물가 정보 알려드리면서 저는 다음 주에 다시 인사드릴게요.